네, 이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재일동포 중에서 일본 최초로 변호사가 된 분이 있습니다. 네, 김경득 변호사입니다. 김경득. 이분은 저보다 한 6살 정도 위인데요. 저하고 재일동포들의 법적 차별 문제를 가지고 일본에서 같이 오랜 시간 동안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이분이 그때 그 자리에서 저한테 자기가 변호사 된 과정 같은 걸 얘기를 하시는데, 이분은 집이 좀 가난해서 아버지 때 이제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에서 와카야마에서 태어나긴 와카야마에 태어났지만은 자기 선친은 오사카의 부락에서 살았다고 합니다. 그 부락이라는 데는 일본의 백정들이 살던 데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웠던 시절에 일본을 이렇게 가게 되면 일본의 주택가 같은 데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 변두리에 그야말로 개천 근처에서 판잣집 같은 거 나무 조각으로 지어가지고 부엌도 없고 방 한 칸인 데서 식구들이 대여섯 명이 모여 살면서 수돗물도 제대로 안 나온 데서 개천 옆에서 풍로를 갖다 놓고 거기에 밥을 끓여 먹으면서 재일동포들이 초기에 많이 그렇게 살았습니다. 오사카의 히라노라는 지역부터 시작해서 이쿠노까지 거기에 개천이 이렇게 흐르는데, 그 개천 근처에서 이렇게 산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 수백 수천 명이 이렇게 살았습니다. 제가 그 현장을 다 가서 봤는데 상당히 비참한 얘기죠. 자, 이 김경득 변호사는 공부를 굉장히 잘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아주 각고의 노력 끝에 집도 엄청 가난했고 양반은 아주 몸이 굉장히 약했어요. 굉장히 많이 말랐고 체력도 아주 허약했고, 그래서 이 양반이 오래 못 살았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이제 그 와중에도 이 사람이 와세다 법대를 나옵니다. 그래서 와세다 법대를 나와가지고 본인이 김경득이라는 한국 이름을 포기하지 않고 한국 국적을 유지한 채 아사히신문사의 시험을 봤습니다. 그 와세다 법대는 굉장히 명문대학인데, 사실 그 정도의 학벌이면요, 아사히신문사 같은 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취직을 거부당했습니다. 거기서 일본의 신문사 측으로부터 취직이 거부당해서 그때서야 비로소 내가 그래도 와세다 법대를 나왔는데 실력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다 되는데 당신 같은 사람은 한국 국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때서 나는 한국 사람이었구나 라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양반이 이거는 한국 사람에 대한 차별인데 자기는 일본에서 태어났고 일본에 자랐고 일본에서 대학까지 나왔는데 취직할 기회를 안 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본은요, 한국 국적을 갖고 있으면은 뭐 대기업 공무원, 뭐 학교 선생님, 뭐 교사, 뭐 이런 거 다 못 됩니다. 그래서 이건 비단 나의 문제가 아니라 재일동포 60만에 대한 문제다. 지금 한 70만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이 그 본인이 전공대로 그때부터 사법고시를 준비를 해서 합격합니다. 그 양반이 뭐 변호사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한 게 아니라 재일동포 전체의 인권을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사법고시 본 겁니다. 자, 76년도, 1976년에 이제 합격을 했는데 일본 정부가 이 사람의 그 사법시험을 붙었지만은 변호사로서 임용을 거부합니다. 거부했어요. 그래서 이때부터 이분이 법정 투쟁을 하기 시작합니다. 나는 일본에 태어났는데 비록 그 이름이 한국 사람이고 내가 한국 국적을 갖고 있지만은 난 정상적인 모든 과정대로 일본이 요구한 대로 공부를 해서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변호사 돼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이유가 뭐냐. 그래서 법적 투쟁을 오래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몇 년 했어요. 그래서 이 양반이 결국은 변호사 2년 몇 개월 만에 투쟁 끝에 변호사 임명이 됩니다. 임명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그 일본 내에서 재일동포의 인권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하죠. 평생 동안 노력을 하시다가 결국 이제 몇 살 안 돼서 돌아가셨죠. 이 양반이 아마 50대 초반에 돌아가셨을 거예요. 근데 내가 그때 봤을 때도 일본에서 너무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쉽게 얘기하면 뭐 잘 먹지도 못하고 그 와중에도 뭐 사법시험 공부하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? 그래서 몸이 너무 허약하니까. 그렇지만 그런 모든 악조건을 이기면서 본인이 재일동포들이 사회적으로 일본에서 불리한 차별을 받고 있다 이런 문제가 생기면 앞장서서 그걸 개선하는데 노력을 다 했죠.
일본의 그 강재헌 교수님, 또 이진희 교수님, 이런 분들이 일본 속에서 그 차별을 극복하려고 책을 많이 쓴 분들입니다. 그렇게 해서 그 한국 사람이 니들이 볼 때 뭐 무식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무식하지 않다. 그래서 그 강재헌 교수 같은 경우는 뭐 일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차별의식에 대해서 뭐 분석한 책도 내고 막 그러거든요. 책 잘 썼어요. 네, 읽어보니까. 그리고 이진희 교수는 일본 고대사를 또 열심히 그 책을 많이 쓰셔가지고, 그분도 일본의 뿌리가 사실은 한국이고 그런 걸 아주 뭐 밝혀내는데 평생을 갖다 바치신 분들이죠. 그걸 이어서 이제 <clears throat> 강상중 교수, 강상중이죠. 이런 교수들이 이제 제 또래인데, 이런 사람들이 지금도 그러한 그 어떤 그 한국인의 기계를 가지고 일본 내에서 그런 그 차별의식을 개선하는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김경득 변호사는 평생 동안 그렇게 투쟁을 하시다가 돌아가셨고 일찍 그의 아들인 김창호, 이 사람은 이제 84년생입니다. 저희 젊은 친구네요. 이 김창호가 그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변호사가 됐습니다. 변호사 돼가지고 지금 아버지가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지금 열심히 지금 활동을 하면서 그 아버지의 노력을 지금 이어나가고 있고, 지금 일본에서 인권 변호사로서 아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람 보니까 똑똑하게 생겼네요. 근데 김경득 변호사가 이제 자기 아버지인데, 이 김창호, 이 아들은 자기 아버지가 한국에 와서 돌아와서 한국에 돌아온 게 아니라 한국에 왔다가, 우리 한국 여자, 그러니까 이제 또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여자 결혼해서 이제 일본에 태어났네요. 그래서 그냥 이 김창호 변호사가 그 아버지의 유지를 이어가지고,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 차별 문제에 대해서 좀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. 투쟁이라는 표현은 좋지 않지만은 그 오사카에는 현재 최근 20년 동안 일본에 건너간 newcomer라고 합니다. Newcomer. 일본에서 장사를 하기 위해서 건너간 사람들이 한 2만 명 있습니다. 또 동경도 그 신주쿠가 있으면은 신주쿠에서 지하철 한 정거장 타면은 그 신오쿠보라는 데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 두 정거장이죠. 그리고 그 신오쿠보 입구인 쇼관도리부터 신오쿠보까지, 거기까지가 전부 그 한국인 타운입니다. 쇼관도리라는 말은 원래 직업 안정소가 있었던 데기 때문에 직업 속에서 안정소라고 하죠. 일본 안정소라고 합니다. 거기서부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야키니쿠집 식당부터 뭐 떡볶이집까지 뭐 순댓국집 뭐 다 있습니다. 한일 관계 이렇게 나빠지면은 일본의 그 보수 우익들이 바로 그 쇼칸도리부터 시작해서 신오쿠보 지역에 트럭을 몰고 다니면서 일장기를 걸어놓고 마이크로 뭐 조선인 물러가라부터 시작해서 떠듭니다. 뭐 사이가 나빠지면 나빠지면 더 요란하게 떠들죠. 마이크 확성기 가지고. 그러니까 이제 한일 관계가 나빠지면 제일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newcomer들, 요샌달도 막 건너가고 있으니까요. 또 유학생도 지금 굉장히 많죠, 일본에. 뭐 전부 그 갑자기 차별 받죠. 갑자기 뭐 사회 분위기가 안 좋아지니까요. 오사카에서도 건너간 newcomer들이 보통 뭐 비빔밥집, 한국식당, 뭐 라면집, 분식집 뭐 이런 걸 많이 합니다. 특히 이제 뭐 한국 음식들을 이제 새로 이제 뭐 만들어 가지고 이제 가져가서 하는데, 비빔 국수집이 요새 많이 생겼죠. 한일 관계 나빠지면 그분들이 바로 타격을 받습니다. 장사 안 돼. 일본 사람이 오다 다 발길 다 끊어집니다. 그건 뭐 오사카뿐만 아니라 동경도 그렇고 다른 지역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이 한일 관계 나빠지면 제일 먼저 피해를 본 분들이 재일동포와 newcomer들입니다. 그러니까 참 이건 안타까운 일이죠. 그게 지금 뭐 지금 수출 규제 문제가 지금 뭐 6개월째 접어들고 있지만 올해 그렇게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올해도 꽤 길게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재일동포들은 아주 힘든 겁니다. 특히 newcomer들도 아주 힘들고. 그러니까 이제 국제관계라는 거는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죠. 우리가 여기서 막 또 일본을 비판하면 저쪽도 또 같이 또 한국을 비판하고, 그러면 그 중간에 있는 중간자들이 피해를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마도도 지금 뭐 맹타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관광객의 98%, 99%가 줄어들어서 대마도에 있는 한국 그 민박집도 많습니다. 대마도에도 한국 식당도 있고, 이분들 다 피해 보는 겁니다. 또 대마도 주민, 원주민 일본 사람들도 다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관계가 이렇게 서로 좋아져야 하는데 참 이 국제관계라는 거는 맨날 좋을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올해는 이제 좀 쌍방이 좀 그 미국과 캄 다운해서 좀 진정시켜서 다시 그 한일 관계를 좀 부드러운 관계를 만들어 주길 바라는데, 실제로 입장이 상당히 첨예하고 특히 일본이 아주 강경을 합니다. 강경으로 나가십니다. 일본은 국가가 어려워지면 굉장히 강경하게 나갑니다. 국가가 어려워질 때. 지금 일본은 빚이 너무 많잖아요. <clears throat> 세계에서 빚이 제일 많습니다. 지금 일본이. 아마 1가 2천조 뭐 어마어마합니다. 빚의 양이.
이게 지금 뭐 정상적으로 놔두면 뭐 일본이 파산할 지경이라는 거 아닙니까? 거기다가 이제 뭐 중국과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있으니까 일본이 우리 군사 대국화, 그래서 핵까지 다 가지겠다라는 게 이제 일본의 목표잖아요. 근데 이 목표가 달성이 안 될 거 아니에요. 쉽지가 않잖아. 아는 정도 아니라 거의 불가능하죠. 예, 그러니까 경제도 어렵고, 보다 뭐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어려우니까 그 아베 정부가 지금 뭐 맹공으로 지금 나가는 겁니다. 일본이 분위기 상황이 안 좋아질 때는 일본이 아주 보수 우익의 강경으로 나가는 그런 현상이 역사적으로는 나타납니다. 자, 김경득 변호사, 그 아들인 김창호 변호사, 이 두 분이 그 일본의 변호사 몇 사람 안 됩니다. 한국 출신은. 그러니까 뭐 굉장히 뭐 소수니까 불리하죠. 그 재일동포 70만의 권익을 위해서 지금까지 일을 해왔는데 지금 한일 관계가 참 날로 복잡해지니까 걱정이 많습니다, 사실은. 그렇지만은 김경득과 같은 그런 정말로 의지를 가진 변호사들이 재일동포의 인권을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요만큼이라도 개선이 된 겁니다. 예, 우리 정부도 일본 사람한테, 우리 일본에 있는 동포들한테도 그 관심을 좀 가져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재일동포로서 최초의 변호사가 된 김경득 변호사. 그래서 김경득 변호사 때문에 지금은 이제 재일동포들이 변호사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렸죠. 그리고 인권도 우리 변호사들이, 재일동포들이 인권 침해 당하는 거를 일본에서 공부하는 우리 재일동포 변호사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많이 사정이 좋아졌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김경득 변호사 편이었습니다.